이십칠 번 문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나와 있어요. 수직선 위의 점 P의 속도. 어, T가 영일 때 원점을 출발해가지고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꾼 순간의 위치를 A, 그리고 A에서부터 방향을 바꾸고 다시 A로 돌아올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시오. 음, 우선 여기에선 속도가 주어져 있고, 어, A의 위치, 위치 찾아야 되고 움직인 거리 이렇게 나옵니다. 어, 위치는, 위치는 일반적으로 이제 엑스티 이렇게 표현하고, 어, 처음에 위치 더하기 처음에, 어, 시각, 그리고 나중 시각까지 해서 속도를 적분하는 걸로 구하죠. 그리고 움직인 거리, 움직인 거리는 뭐 S라고 쓸게. S. 움직인 거리는, 음, 처음 시간부터 나중 시간까지 속도의 절대값을 적분한 겁니다. 요거에 대해서, 어, 알고 있어야 지금 문제가 해결이 돼요. 자, 그러면 우선은, 음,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꾼 순간의 위치를 찾아볼 건데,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꾼 순간, 운동 방향을 바꿨다. 이게 무슨 뜻이죠? 속도가, 속도의 부호가 바뀐 걸 의미하지. 속도의 부호. 자, 속도를 한번, 음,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구니까 삼으로 묶어서 t제곱 빼기 사 티 더하기 삼 인수분해가 되죠. t 빼기 일, t 빼기 삼. 요거 그래프로 나타내 본다면 일 콤마 영, 삼 콤마 영이에요. 일, 삼에서 영이다. 이거야. 일, 삼에서 영이다. 이건 t죠. 이건 속도고. 그러면은 일까지는 플러스예요. 플러스. 일까지는. 일부터 삼까지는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그리고 삼부터는 다시 플러스가 됩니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t가 일이 될 때까지는 오른쪽으로 가요. 플러스니까. 어, 그리고 삼까지는 t가 삼이 될 때까지는 다시 거꾸로 가. 그리고 다시 삼부, t가 삼이 되는 순간부터 다시 플러스로, 어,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꾼 순간은 t가 일일 때입니다. t가 일일 때. 점 A는 t가 일일 때 위치이다. 이것이. 에서 위치. 그러면은 t가 일일 때 위치는, 어, 처음에 이제 짚었죠. 위치는 이렇게, 어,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처음에 위치는 원점에서 출발했다 했으니까 원점, 그 t가 영부터 일일 때까지 속도를 적분한다. 삼 티 제곱 십이 티 빼기 구 디티. 그래서 우선은 A 위치부터, 어, 찾고 얘기를 또 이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자, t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제곱 구 티에다가 영, 일 하면은 일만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사. 점 A의 위치는 사가 돼요. 사. 그리고 문제는, 음, 다시 위치가 사가 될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물어보는 거죠. 다시 위치가 사가 될 때까지, 그리고 결국 시각이 어떻게 됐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어, 위치가 사가 된다 하니까 다시, 어, 요 식에서 첫, 첫 식에서 처음엔 영이니까 음, 영부터 얼마까지 가야 이게 지금 사가 되느냐, 어? 점 A의 위치 사가 되느냐를 봐야 됩니다. 영부터 언제까지 속도, 속도 삼 티 제곱 빼기 십이 티 더하기 구를 적분한 게, 어, 사가 되느냐. 요 중에 t 값 중에 하나는 일인 것을 이미 알고 있다. 그럼 요거 적분하면 이제 위에 이미 다 써놨죠. 그래서 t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제곱 더하기 구 티가 사가 되는 t를 찾는 거고, 넘기면 빼기 사는 영이 되고, 어, 요 삼 차 방정식의 인수분해니까 조립제법 써야 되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육, 구, 마이너스 사. 이미 일인 것은 알고 있다. 이것이 일 넣으면 영이 될 거예요. 일 넣어보면 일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이렇게 딱 떨어지고, 그러면 t 빼기 일 하고 여기에서 t제곱 마이너스 오 티 더하기 사는 영. 요거 다시 인수분해 되죠. t 빼기 일하고 t 빼기 사로. 그래서 t 빼기 일의 제곱 t 빼기 사는 영, 요런 모양이 됩니다. 결국 이제 t가 사일 때 다시 이, 음, 요 식을 만족시킨다. 어, 위치가 다시 사가 된다. 자, 이제 그러면 준비가 다 됐어요. 문제가, 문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원점을 출발하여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꾼 순간의 위치를 A라고 하자. 어, 요 위치가 지금 사이고, 위치가 사이고, t가 일일 때, t가 일일 때 처음으로 여기 온다. 그리고 다시 A로 돌아올 때, 그러니까 그걸 지금 금방 찾은 거지. 다시 A로 돌아올 때 t가, 어, 사일 때 다시 A가 된다는 거지. 그때까지 움직인 거리니까, 그러면 움직인 거리 일부터 사까지 처음 A에 왔을 때, 다시 A에 왔을 때 시각입니다. 속도의 절대값의 적분입니다. 어, 속도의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더하기 구 디티. 자, 이거 어떻게 하냐? 어, 이, 이 식을 가지고 절대값으로 그냥 보면은 되게 복잡하게 느껴집니다. 아까 간단하게 그렸는데 속도, 속도, 속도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일하고 삼에서, 어, 영이 되고 뭐 플러스였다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 된다 이렇게 했죠. 자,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그래프가 위로 다 바뀌기 때문에 지금 일부터 사까지 적분이거든. 일부터 삼까지는 얘를 부호를 바꿔주면 됩니다. 그리고 삼부터 사까지는 속도를 그대로 적분해서 구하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요거는 일부터 삼까지는 부호를 바꿔줍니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더하기 구를. 그리고 삼부터 사까지는 절대값이지만 양의 값이니까 그대로, 그대로 똑같은 거 디티 하면은 요 계산을 마무리하면 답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요 식은 아까 했었죠. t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제곱 더하기 구 티.
마이너스가 있고 일부터 삼까지. 자, 똑같은 거에다가 삼부터 사까지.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에서 삼 집어넣으면 이십칠, 삼 집어넣으면 육, 구, 오십사. 또 삼 집어넣으면 이십칠에다가 빼기 일 넣으면 일 빼기 육 더하기 구가 앞에 거 이제 계산한 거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사, 사를 넣습니다. 요, 똑같은 거예요. 사 넣으면 육십사 빼기 육 곱하기 십육 하면 음, 구십육이죠. 구십육. 또 사 넣으면 사, 구, 삼십육에다가 빼기 빼기 삼 넣으면은 삼 넣은 거 아까 여기 똑같은 게 있죠. 요거 계산하면 결국 영이니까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영이고 여기 계산이 음, 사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그냥 사 쓰면 되겠고, 요 계산은 음, 역시 사가 되네. 사 해서 자, 답은 팔입니다. 이십팔 번 자연수 A에 대하여 에프엑스가 나타나 있고 지엑스에 지금 A가 있습니다. 다음 만족시키는 자연수 A 값을 구하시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 지엑스, 십이 엑스 더하기 k 사이의 관계가 있어요. 만족시키는 자연수 k는 세 개다. 음. 자, 요거 우선은 에프엑스부터 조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자, 에프엑스는 음, 전체 마이너스가 있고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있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었을 때 x제곱 이엑스 더하기 일, 그러면 뒷부분도 또 완전 제곱식이죠. x 더하기 일의 제곱.
그래서 요 에프엑스는
사 차항계수 음수니까 오른쪽 끝이 내려갈 거고 영과 마이너스 일에서 x축에 접하는 그래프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그래프 모양을 간단히 본다면 영과 마이너스 일에서 어, 자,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 음, 대칭인 형태로 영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런 모양의 이제 에프엑스입니다. y는 에프엑스. 그리고 십이 엑스 더하기 k가 어, 에프엑스보다 모든 실수 x에서 항상 크거나 같으니까 이 기울기가 십이인 직선이죠. 그러니까 직선이 이런 식으로 이제 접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이제 지나가는 거지. 어, 최소한 접하면서 그 위쪽에 있어야 됩니다. 십이 엑스 더하기 k는. 그래서 여기 접하는 순간이 이제 나타날 텐데, 너무 작아가지고 지금 음, 접하는 순간이 나타날 텐데 어, 언제 기울기 십이가 나오는지, 에프엑스에서 접선의 기울기 언제 나오는지 그, 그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프프라임엑스는 어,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는 십이 만족하는 x, 그러니까 어, 어, 어느 점이냐 그거를 찾아보겠다는 거예요.
어, 이, 마이너스 이로 나누고, 어, 넘기, 넘기면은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어, 플러스 육은 영. 어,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 안 나오죠. 마이너스 이 넣으면은 됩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게. 이 조립제법으로 마이너스 이를 넣어서 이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 되죠. 그래서, 어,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넣어서 영 되니까, 그리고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은 영. 여기에서 는 영이 되는 실근은 존재하지 않죠. 판별식 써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 얼마입니다. 여기가 음, 여기가 마이너스 이 얼마지? 마이너스 이 넣어보면은 여기 일이고, 어, 마이너스 사가 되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예, 그렇습니다. 어, 그랬을 때 그러면 여기 십이 엑스 더하기 k라는 이 직선은 요 접하는 순간, 기울기가 십이일 때 접하는 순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를 지나야 돼요. 마이너스 이 넣어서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된단 말이지. 음? 그러면은 k가 이 순간은 이십이구나. y절편이 이십이구나. 그런데 자연수 k가 세 개니까 이십부터 위쪽으로 직선이 올라가는 거는 괜찮죠. 이 에프엑스보다는 위에 있게 되니까 이십일, 이십이까지 괜찮아요. 이십일, 이십이까지 괜찮아. 이십삼은 안 돼. 자연수 k가 세 개니까. k는 이십, 이십일, 이십이는 괜찮고 이십삼은 안 된다 이거지. 이십삼은 안 된다. 자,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얘기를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지엑스는 또 십이 엑스 더하기 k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어, 여기 이십일, 이십, 이십일, 이십이까지는 지엑스는 지금 이 차, 이 차 함수니까 요렇게 위에 있으면은 이까지는 음, 요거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이십삼이 되는 순간, k가 이십삼이 되는 순간은 이거 얘를 이제 저 넘어가야 되는 거죠, 위쪽으로. 그래서 이 지엑스 입장에서도 우선은 여기 접선의 기울기가 십이가 되는 순간, 지금 여기 기울기 십이인 직선과 비교하고 있으니까 그게 언제인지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지프라임 엑스는 육 엑스가 되고 이게 십이가 되는 x는 이거든. 이 얼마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얼마에서 접선을 그으면은 기울기가 십이인 직선이 나타나게 된다. 어, 그러면은 여기, 어, k가, k가 처음에 이십인 경우에, 이십인 경우에, k가 이십인 경우에 그러면은, 어, 이 사십사를 지나게 되죠. 이 사십사. y는 지엑스의, 어, 그래프 Y는 지엑스가 아니고 어, 이 직선, 이 직선 가운데 있는 십이 엑스 더하기 K라는 직선이 K가 이십일 때, 그리고 K가 이십일이면 이 사십오를 지나게 되겠죠? 어, 지금 y는 십이 엑스 더하기 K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K가 이십이면은 이 사십육을 지나게 돼요. 근데 K는 이십삼은 안 돼. 자연수 K는 세 개만 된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십칠은 나오면 안 된다는 거지. 지금 우리가 어디 얘기하고 있냐면 요, 요 부분을 얘기하고 있어요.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좀 키워서 보겠습니다. 키워서 보면은 음, 이차 함수 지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오고 있어요. 이렇게 오고 있는데 직선이 기울기 십이인 직선이 이렇게 세 개가 나온다 이거지. 세 개가 나온다. 세 개가 나오는데 어, 십이 엑스 더하기 이십 되고, 요 K가 이십, 십이 엑스 더하기 이십일 되고 십이 엑스 더하기 이십이도 됩니다. K 값이 이십, 이십일, 이십이까지는 돼요. 근데 이십삼이 되면은 십이 엑스 더하기 이십삼은 이 이차 함수 곡선보다 위쪽으로 올라가 버리는 거지. 어, 그래야 K 값이 세 개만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접하는 순간이 이 얼마이기 때문에 요 이 얼마에서 어, 접선의 방정식이 기울기 십이가 나오니까 x좌표 이에서 보는 거예요. 이. 이 넣으면은 어, 이 넣으면은 여기서 사십사, y좌표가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그러니까 이 이차 함수 어, 그래프는 이 했을 때 사십육 이상인 값이 나와야 돼. 이 점의 좌표가 사십육 이상. 이 했을 때. 그럼 이 넣으면 십이 더하기 a가 사십육 위로 나와야 돼. 어, 그래야 이 직선 세 개가 어, 이차 함수보다 아래쪽에 있게 되니까. 그렇지만 어, 이십삼인 상황은 K, 그 K 값으로 인정, 나오면 안 되니까 사십칠은 나오면 안 되거든. 사십칠보다는 이 가 밑에 있어야 된다 이거지. 이렇게 부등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A가 십이를 빼주면 삼십사 이상 삼십오 미만인 실수는 다 돼요. 그런데 자연수 A라고 했으니까 결국 A 값은 삼십사가 되는 겁니다.